내가 이거 짤폭하고 나, 나 B 넘어갈게 이거.
덕규 덕규 그냥 예전 예전 고정하자 이번에. 거기 턴 떴어요.
저요?
아니 그쪽 그쪽 그쪽에서 뗄 거야 아마 계속.
짤, 짤 하나 있다. 라플인지 스나진 못 봤어.
그래 아예 아예 아예랑 둘이 봐. 덕규야 너가 맞춰줘 라코빈한테.
네? 저 여기 가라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아 둘이 둘이 봐 둘이 알아서 맞춰봐.
그럼 저 애전폭 전폭
네.
나 대문 볼게.
내림.
응.
애전폭, 애전폭!
뭐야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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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미 왔어?
어. 예?
얘? 어떻게 된 거야?
애쇼 애쇼 애쇼. 아니 타이밍이 괜찮은데?
센 하나 더. 센 하나, 센 더 있다. 센 하나 더. 센터. 에이, 다 먹혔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못 봤다.
나이스 나이스.
어딘지.
아, 천천히 해 천천히.
맞는데? 둘이 둘이서 봐. 근데 둘이서 봐도 돼.
아, 어.
어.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근데 라 라코빈 라코빈이 편한데 보내야 돼 덕규야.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알겠지?
어, 아니요.
나 이번에 에이턴이야.
저 먼저 갈게요.
포지 잡아봐. B 한 명 더 넘어가야 돼 우리.
응 내가 할게.
저 애- B쇼 갈까요?
나왔어 나왔어. 정면 올려줘?
애쇼 가요?
에, 엔간하면 애쇼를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센 낚시.
애쇼, 애쇼, 애쇼 다 꼽아지, 그냥.
나이스.
저 그냥
애쇼
한 턴 빼도 돼 석규.
센 낚시.
한 턴 빼도 돼.
나래, 어, 이거 센, 이거 센 낚시래.
에, 센, 센, 센. 얘 센, 센. 얘, 얘 점프 점프한다. 바로 앞에서.
나 대문포. 나이스.
피셔포.
센 하나 다운인데 월샷 맞고 죽었어요.
몰라, 나. 나 피일 됐어.
예전아 천원 천원이 필.
아, 일 밀리미터 폭.
에방 하나?
<clears throat> 짤스나? 세니까지.
아 미안. 아 스나까지 스나까지.
세니 껴있다.
아 나.
짤스나?
알아 알아 너. 오케이 오케이.
짤스나 있어?
째겠는데? 어디까지 붙었을까 얘?
아이고, 까비.
미션 실패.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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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니 브, 브리핑 좀 해주지 이거.
레드팀 승리.
쌤, 쌤, 어, 쌤밖에 못 찍었어.
다시가 안 됐어.
하나 섞였네. 됐다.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어, 하나 더 있나 보다.
나 B 오른쪽 넘어와가지고 B는 알아볼게.
음.
나 애쇼 보고 있다.
일 밀리미터.
센이 난 거 같은데? 이거 B 다 꼽아도 돼.
에,
B 다 꼽아도 돼. 아니다, 아니다.
애전 다운 애전 다운이야 이거.
아, 삐 괜찮아 삐 괜찮아.
아, 이러면 안 되겠구나.
저 B쇼 다 꺼볼게요.
센인에 있는 건 없어 일단. 센인에 있는 건 없어.
이제 우리가 A에서 죽으면은 이제 B숏이 센을 열어주면 돼요.
네.
대문폭, 외부대에서 대문폭.
일 밀리미터 박스 폭도 온다.
애전, 애전 하나, 애전 하나.
예.
왔어, 이미 왔어? 했다고? 아이고.
형, 형, 형이 애전 봐줘, 형이 애전 봐줘. 그냥 내가 애전, 애전 다시
응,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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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그냥, 애전
응,
보고 있어요.
다시 뺐, 뺐을게, 그냥.
응. <clears throat> 삐져 대놓고 봐줘요.
애전 하나. 폭 없을 것 같은데. 있으려나?
어우, 피시,
센스나.
세닌, 세닌, 세닌.
센스나.
아, 이거 애전 밀어야겠다, 그냥.
센스나 했다.
센터 센터
지금 대문 쪽 갔어, 대문으로 갔어.
애전, 애전까지.
센트 스나 센트 스나 B방 없었는데 지금 모르
필요 없다고?
지금 모르겠다.
저 이제 쌤 몰라요.
보이는 건 없었거든.
야 점프가 없 아.
에방크 센 빼야겠다.
B 조심해야 돼.
어.
너 빠르 빠르게 돌면 될 듯? 센 껴있다.
하나, 짜, 하나 더, 하나 더, 삐, 삐 있어, 삐 하나 더, 삐 하나 더 있어.
나이스.
센.
나이스, 나이스. 막아보자, 이거 막아보자. 이거 내가 애전 고정으로 갈게.
아, 나 삐통이야.
음, 가, 가, 가.
아.
아 대문폭이 많이 오긴 하.
한 한 한 두세 개씩 깔 거야 맞아.
B방,
윈도폭, 아, 뭐야, 애전폭 하나 빠졌어, 저기.
저 쌤 대놓고 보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B방 스나?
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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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애쇼.
아니, 철아님 피사십.
애쇼 봐봐.
애쇼 보는 중.
아 애쇼 봐봐.
B방. 아, 빼는 걸 잡네.
이 혼자 봐야겠다 적배야 일단은. 이현이는 봐줘.
애쇼클 애쇼클 애쇼클.
예방 하나.
세니, 세니.
세니.
아 패스 대문으로 먼저
예방 다운.
철아님 피사십사.
몰라, 몰라, 몰라. 아이고.
대문 나와 있는 건 없어. 대문 나와 있는 건 없거든, 이거?
아 이러는데.
세네, 미안해, 둘.
설치됐습니다.
<coughs> B쇼까지. 까비.
미션 실패.
아.
레드팀 승리.
막아야 돼 막아야 돼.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파이팅. 나 월샷. 응? 아니, 나 그냥 얇게 볼게. 실각으로.
이 뛰는 거 뛰는 거 조심해. 일단
꼭대기 할래, 아니면?
괜찮아, 괜찮아.
대문폭 이거. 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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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니.
세니, 세니.
애매하게.
어, 세니 둘, 대노 필, 스나라플 같이 있어요.
세인돌 세인돌.
나이스.
일자포 일자포. 아 월샷 맞았다.
에방 다운이야 에방 다운이야. 이거 에방 먹어놨거든?
너 피쇼딩,
이거 저, 이거 적, 그 뭐냐, 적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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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에방 먹어놨어 에방 먹었어. 센피 조심해봐.
음, 그냥, 그냥 삐쪽 가봐, 삐쪽 가봐, 그냥.
갔어요.
나 센 낚시야 나 센 낚시야 괜찮아.
아, 낚시야?
어. 아
대노님 필.
에방.
A A 아 좋겠다.
아 미안. 아
방들
삐롱, 삐롱 낚시대.
에방.
방들 예방들 끝. 이제 하나는 센으로 올라오는 모션이었고.
대방돌이라고? 아 B 봐줘.
이거 센부 타야 돼 형. 어 나 우리 센부 타놨어 일단.
아 그래 그래.
아
그냥 예전을 같이 밀어도 돼.
조금 어 천막 아래 천막 아래 나, 라스트나 라스트나 천막 아래 스나 필.
B B B B B.
근데? 못 갔어.
우유총까지.
아 나 폭 올 줄 알고 뺐는데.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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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형.
권총 가네 권총 가네.
아, 씨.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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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나 폭 올 줄 알았는데. 아.
이제 막자 이제 막자 이제 막자.
아, 이렇게 턴이 빨라. 씨.
데님 바로 하는 것만 조심해. 나 데몬폭 좀 빼고 올게. B 뛰는 거 조심하고.
너 비숍 보고 있어 비숍 보고 있어.
네, 세니, 세니.
나이스.
필다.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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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사십 피 육십이야 느려. 내리막 쪽 라인이야.
폭 온다. 용아 폭 안 왔어 폭 안 왔어 폭 안 왔어 용아가.
자,
아 폭 하나만 까봐.
그 엘쇼폭 조심하세요.
아.
아 미안. 아 이번에 애전 포기 오네.
A 봐봐 A 봐봐 A 봐봐.
B 가, B쇼 가볼래?
느려 필 느려 필 느려 필.
A 바로 온 건 없다 이거.
애전 많겠다 이거 애전 많겠다.
한 명 라플 와줄 수 있어요?
저, 있긴 한데, 별로. 센 한, 센 둘.
나이스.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나이스. 잘 막았다 이거.
느려 필 느려 필.
나이스 필다운.
네.
나이스. 오우 나이스.
어. 아니, 은주야.
어.
B 뛰는 거 조심해.
B 폭대기 해야 될 것 같은데?
무슨 턴이.
세니 내는 거 아니야?
애전.
어.
이거 그
애전
삐롱,
대노님
B B B B B.
삐롱, 삐롱, 삐롱.
필이에요.
B 하나야, 일단 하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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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하나야.
안 가도 돼. 아예 안 가도 돼.
B 버리고 해 버려.
대노님 필이에요.
B 하나였는데?
앉아봐 앉아봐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봐. 앉아봐. 아 폭 폭.
B 죽어야
앉아봐 앉아봐 괜찮아. 아 나 폭 있긴 한데.
대노님 필.
여기 앉아볼래? 여기.
저요?
아, B 안에 다 왔겠는데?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더,
대노님 필.
삐설 때 떠.
라플, 라플들이야, 라플들.
피 삼십. 아, 피 육십이에요. 은주 피 육십.
필, 필, 필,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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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어?
필. 그리고 피방, 삐롱, 삐롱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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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게.
삐롱, 삐롱.
됐다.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삼십, 삼십사.
필이야, 필, 필, 필.
아이고, 까비.
와.
레드팀 승리.
잘했어.
어.
내가 권총 들고 할 걸 그랬네. <clears throat>
내가 잘 녹였다, 대노가. 예전 하나?
아, 이거 안 되지.
폭, 폭 까볼래? 있다. 빠졌다, 빠졌다.
운당이 형 미안하다. 스나브만 바꿔줄래? 땡큐.
예전 사운드, 예전 사운드.
센보 가능?
호대뽕 맞은 거.
센보 가능?
아, 필, 필, 필. 대노 필, 대노 필.
일 밀리 필, 일 밀리 사이 필이야.
예전. 대노도 필이야, 대노.
아,
센보, 센보.
나
음, 필자.
일 밀리 사이 필 있어.
대노, 필,
나이스.
대노 살았어, 대노 필이야. A쪽.
도끼도, 도끼도 필이야.
센 시원하게 해줘, 센 시원하게 해줘.
아이고. 애전, 애전 은주
애전.
아이고.
피백.
예전은 피 몇이에요?
이미 오빠, 오빠 낚시, 오빠 낚시, 오빠 낚시, 오빠 낚시 있다.
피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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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아, 빡, 빡 가졌네.
예?
아, 폭 끝났다. 씨.
<laughs> 나 진짜.
<laughs> 내 저러네.
오빠 낚시 혼자 같아, 형, B.
아, 이거 샌도 모르는데 이거?
에이 둘에
못박 잡, 잡았나?
모르겠어.
애전 다운이야, 애전 다운이야 형. 아, 센부의 센, 이거 형, 형, 이거 센둘이야, 센둘이야, 센둘이야.
둘 다 필이야.
센부의 센이었어, 센부의 센.
음,
대노 필이야, 라플 필이야, 형.
하나도 필이야.
음.
둘 다 나오는 거를 노릴 수도 있고. 하나 더.
피.
라스트 피 십이, 십이인가 그래.
아니, 뭔 애들아.
에브 바로 한 번만.
아, 미안.
내가 넘어.
아, 씨.
<laughs>
<laughs>
비쇼 다운.
나이스.
애전 다운이야. 천막이.
하나 더.
예전 있다, 예전 있다.
아, 천막 이거 이거 울동 필이야, 울동 필이야. 현대 오피스 때 필이야.
B방 뭐야, B방 뭐야, 센션 뭐야, B방 뭐야.
열통땅.
울동 다운이고.
형, 이거 A, A, A.
에솔 에솔 라플, 에솔 라플, 에솔 라플 다운이야. 나, 우리 A 먹었어.
땅.
꾸비나 설대 가자, 설대 가자. 어. 롱설해도 돼. 이제 이제 롱설해도 돼, 꾸비나. 어. 우리 설하는 중.
설치됐습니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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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센, 센. 어, 애쇼 다래. 나이스.
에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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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우, 꾸, 야, 라꾸라꾸. 시원했다 아주.
이거 잘한다니까, 이제.
아니에요.
앉아줘, 앉아줘.
앵그리님, 저 앉아주세요. 앵그리님.
응, 알았어. 나이스.
응.
이런 지르는 거를 모르겠어.
어, 길막. 어,
아, 야, 예전 폭이 왜 이제 터지는 거야.
괜찮다, 괜찮다.
나이스.
어.
포대 포대도 있었다며.
저 쌤 먹어놓긴 했어요.
에이 에이 스나도 있다 이거?
개핀가 본데? 포대 포대 위에 하나 까고.
피쇼 다운, 나이스.
괜찮아, 커피, 커피, 커피.
이거 스나 필인 거야, 스나 필인 거야. 에쇼, 에쇼 피 육십육에.
아이고, 애쇼. 이거 폭 조심하세요.
다 걸렸다. 발고 빨리 가야 돼.
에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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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쇼 피 육십육.
와, 나 녹았어, 씨. 와.
에쇼 필, 에쇼 필. 쓰레기통으로, 형, 쓰레기통으로.
쓰레기통, 쓰레기통, 쓰레기통. 어, 대문, 대문.
나이스.
나이스.
와, 나 녹았어, 그냥.
좋아, 좋아. 분위기 넘어왔다, 분위기 넘어왔다.
녹아버렸네.
와, 딸거 다 맞았다.
레전드.
이거 센도스나 다운.
예? <laughs>
이거 예전 하나 빨라 빼고 싶은데.
얘 딜 될것 같은데?
에방, 에방 먹어놔가지고 센, 센 시원하게 해도 돼.
저 B방 보고 있긴 해요. 쌤 봐요?
아니, 아니, 센 보고 있어.
나이스 헤드.
맞아.
이제 BSN 땡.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사운드 있잖아, 덕규야. 왼쪽, 왼쪽 낚시 아니야?
네.
왼쪽 낚시?
애셔 뒤에. 나이스.
나이스. 삼 대 삼 대
나이스.
피셔, 피셔 조심해.
삼 대 삼 대.
A 하나 B 하나겠다 그러면.
아, 이거.
어디 하나 밀던가, 셋이, 셋이 어디 하나가 밀던가 왜?
이거 식, 식. 어, 어.
아, 뭐야.
같이 하지.
아, 센쇼. 아, 아, 이거 센쇼, 센- 센쇼.
아예 같이 하지.
어, 어, 네.
없을 거야 B는.
다시 삐롱 조심.
어, 잘못 봤나?
센 라플 있어, 센 라플 있어.
저 어떡해요?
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그렇게 있으면 안 된다. 아이고.
에이, 나가면 안 되지.
샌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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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간다 설대 덕계 살짝 빠져서.
아, 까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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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이거 잘했는데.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아니, 설이 안 될 거, 올설 다 먹어야 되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삼나.
처리해야 되네.
삼, 어우.
어. 짤 있어?
네, B방 질러요?
얘네도 막 나올 거라 지금.
삐롱 열려있는 건 없었어.
음.
에방.
에방 먹혀있다, 이거.
어.
에방?
에방을 다시 찾으러 갈까, 이거?
센 클이에요? 아, 센 안 보여요? 보이는 거.
예방 잡도리 피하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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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내가 먼저 할게.
내 폭 굴려줄게, 폭 굴려줄게, 기다려봐.
어, 뭐야?
아, 나 대노 형.
센, 센.
아, 이거 오피스텔 피사시.
아이, 같이 기다리지. 에이.
아, 이거 센 낚시하고 있었어요. 현대 오피스텔 피사시.
응.
됐다.
예방까지.
나이스.
센, 현대 피사시.
나이스. 이 대이.
센이었어요. 센 낚시 조심.
센부에, 센, 센부에 하나 어디지?
센 라플, 센 라플, 센 라플.
피사시, 피사시.
저 뒤에 있어요?
센부 센부
센, 센 라플.
둘 다 걸렸다 우리.
음.
A 쪽으로 갔거든요?
A 쪽으로.
현대가 어딘지 모르겠어.
센, 센, 에프알디, 에프알디.
둘 다 있다 세네.
둘 다 있어?
야, 얘가 센부 타, 탈려했던인가? 소프트가?
내가 본 건 현대였어.
그럼 둘 다 있어, 둘 다 있어.
음. 너 스나, 스나, 스나 바꿨다.
그러니까 라플이 라플이야. 어. 라플이었어, 라플 방금 센.
피방, 피방, 피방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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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방들.
네, 먹었어요.
형, 형, 뺐!
형 A설?
아, 피백, 피백.
설치됐습니다.
형. 아니야, 센슛으로 갔어. 형, 센슛으로.
응.
피백이야. 사운드 들어줄게.
왔어, 왔어.
<laughs> 오.
아, 맞다.
아, 이거 킬도 먹어야 돼, 킬도.
레드팀
육.
킬 딸려, 킬 딸려.
그러네. 미폭 조심해, 거기. 정렬아.
아, 너무하네 진짜.
어, 센부 잘못 봤나? 이거 뭔 폭이지? 에?
뭐야? 나온 거예요?
센스나.
센 할까, 그냥.
베노 필.
해줬다.
B방 몰라, 이거.
우유통, 우유통, 우유통 폭하면 이거 일 킬인데?
기다렸어. B방 걸렸어.
한박 아래.
삐졌다.
우유통, 우유통 그대로, 우유통 그대로.
나이스.
쌤, 쌤 먹어놓을게. 애쇼 있다.
나이스.
여기서 까볼래?
껐어.
아, 빠졌어, 일단.
피션. 피션 나왔다. 피션 나왔다. 아.
쌤필이야, 쌤필, 쌤필이야.
폭 있어.
피쇼드로, 피쇼드로, 소프트, 소프트 피야.
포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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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대디.
이거 빠, A, A 빨리 해봐, A 빨리 해봐.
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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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줘. 서려버려 서려버려 서려버려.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소프트도 반피야. 서, 설해야 돼, 설해야 돼.
킬 사 킬 차이. 킬 안 줘도 돼.
나 뒤치 볼게.
킬 최대한 주지마.
나 폭 좀 뺄게. 안전하게 그냥 빼꼼으로 싸워 둘 다.
응.
네.
나 뒤치 보는 중. 에방 하나, 에방짤.
얘 필 아니야?
어, 얘 반피야, 반피하래, 반피하래.
이것만 킬 먹자 일단.
이거 힐 주면 안 돼.
너 먼저 해 혼자. 일단.
애쇼.
잡을 수 있으면 잡는 게 좋아.
나이스.
나이스.
이 킬 차이. 어, 살 무조건 해. B 칠래? 뻔해?
좀 뻔하긴 해.
아 그래.
일곱 조심해.
들이대는 거 조심하고.
필, 필 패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야 점프.
음.
에이.
아, 이거 네임라프 왜 많, 이거 데노필이야, 데노필.
됐어.
대문.
어. 어.
어, 고마워요.
아 나도 페일이다. 아 씨, 빼야겠다.
바꿔 일단 좀 뭐 페이를
어어어.
안 올라가지냐?
그냥 앉아줄래?
오케이.
나 올라와.
데모포 하나 까. 아니,
이거 세님 해가지고 애션 내려가던가.
데몬 까면 제가 일 밀리미터 사이퍼 갈게요.
대노 스나 바꿨다. 대노 스나 바꿨다.
같이 같이 하자. 같이 같이 같이.
엄마다.
저 붙었어요.
어디 하자고?
애쇼 내려가.
세님에서 애션 내려가.
일 밀리미터 사이퍼 안 근데 우리 예전을 가져야겠네.
가요?
나, 나, 어, 나 A 엇박 할게.
어.
어, 네모.
네모들 네모들 네모들.
아, 둘, 둘, 네모 둘, 느려 피사십. 네모 둘이에요.
예전짜리야. 사운드 하나 더 있는데, 포커싱. 우리 못 들었어? 아이고. 나이스. 나 이거 좀.
아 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 가야 될 것 같은데 밀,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데몬 데몬.
애쇼까지 애쇼. 아 조졌다 이거.
아, 에쇼. <clears throat> 이거, 에쇼, 에쇼
아 B, A 둘 다 개피.
피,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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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하나 했어요.
하나 갖고 천막 아래.
데니네 A 둘.
센, 그, B방 가는 무슨.
나이스. 그리고 은주도 에쇼도 있어. 은주도 에쇼야.
이거 무조건 설해야 돼 근데 이기려면.
아 근데 킬 안 돼서 운주 개피.
안 된다.
그냥 어, 얘 개피.
얘가, 어, 얘.
아 가서 킬해도 돼. 어, 어차피.
졌다 졌다. 음.
아쉽다.
됐다.
아비.
아.